안녕하세요. 나무소리입니다. 지난 세 강에 걸쳐서 우리가 객체 간의 타입 형변환을 보고 있는데요. 객체 간의 타입 형변환이 어떤 규칙을 갖고 있고 어떻게 형변환이 되는지, 어떻게 형변환을 할 수 있는지를 학습을 했는데요. 과연 이렇게 객체 간의 타입 형변환을 통해서 우리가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어떤 이점을 갖는지 그 부분이 궁금할 수 있어요. 물론 지금 이 내용은 저희가 이후에 작은 실습을 통해서 한번 어떻게 코드가 달라지는지를 보긴 할 텐데요. 일단 개념적으로 먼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식 클래스가요, 부모 클래스 타입의 변수로 참조가 가능해지면 이 부모 클래스를 상속하는 모든 자식 클래스들, 그 자식 클래스들을 하나의 타입으로 관리할 수 있는 큰 이점을 갖습니다. 자, 그게 어떤 거냐면 제가 아래에 간단한 예시를 그림으로 그렸어요. 어떤 거냐면, 자, 그림판이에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자, 그림판 프로그램을 저희가 작성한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이 그림판에서 다양한 도형들을 그려요. 뭐 사각형도 그리기도 할 거고요. 원도 그리고요. 선도 그리고, 그리고 뭐 다각형도 그리고 여러 가지 도형들을 그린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도형들을 그렸는데요. 이렇게 그려진 도형들은 어딘가에 저장이 돼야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파일에다 저장할 수도 있고 어딘가에 저장을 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우리가 그림판에서 사각형을 그린다고 하면 rectangle 객체가 하나가 instance화가 된 걸 거고요. 또 하나 그렸다면 rectangle instance가 두 개, 그 다음에 ellipse 객체, 폴리곤 객체, 라인 객체, 이렇게 사용자가 도형을 그릴 때마다 해당 도형 객체의 instance들이 만들어진 걸 거예요. 그러면 이 instance들을 저장하는 방법이 필요해요. 그러면 저장은 뭐 배열이라는 공간에 할 수도 있고, 이후에 4강에서 배우시겠지만 자바에서 제공해 주는 컬렉션 프레임워크들에 저장할 수도 있어요. 우리는 일단 기본적으로 배열이라는 곳에다 저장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자, 어떻게 저장할지를 고민을 하겠죠. 그러면 자, 일단 rectangle들을 모을 수 있는, 사각형들을 모을 수 있는 뭐 배열 객체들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도형들이 그려질 때마다 차곡차곡 저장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원이 그려질 때에는 이 ellipse라는 이 배열에다가 원이 그려질 때마다 해당 instance들을 저장을 해요. 라인도 마찬가지고요. polygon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런데 이렇게 그림판에서 그림이 그려질 때에는 지금 예시에서 보시는 것처럼 순서가 중요해져요. 어떻게 순서가 중요해지냐면, 자, 보시면 사각형, 첫 번째 사각형이 그려지고 두 번째 사각형이 그려질 때 이렇게 덮여야 되죠. 덮여야 되기 때문에 도형이 그려질 때 무엇부터 그려져야 되는지, 무엇부터 그려지는지 그 순서들이 명시가 돼야 돼요. 그래서 시퀀스란 이름에 어떤 도형이 먼저 그려졌는지도 저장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코딩을 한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도형이 4개인데 그 도형 4개에 대한 컬렉션들을 따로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또 순서 또한 저장하는 컬렉션이 또 필요하겠죠. 물론 다른 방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 가장 쉽게 생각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도형이 생길 때마다 어떻게 돼요? 그 도형들을 저장할 수 있는 컬렉션들을 추가해야 하고 그리고 순서들도 추가해야 되겠죠. 자, 우리가 순서들을 추가할 때는 어떤 작업이 일어나겠습니까? 지금 그려진 게 사각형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자, 사각형이라면 뭐 R1이라고 저장을 하고 뭐 R2라고 저장을 하고 이런 작업들이 필요할 거고, 그리고 실제로 이 시퀀스라는 컬렉션에 어디쯤 어디까지 저장되어 있고 어디서부터 기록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코드로 우리가 일일이 다 트래킹을 하면서 구성을 해야 되겠죠. 자, 이런 부분이 생겨요. 코드가 굉장히 복잡해진다라는 것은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그런데 이게 upcasting이 되는 순간 우리는 어디에다 모을 수 있냐면 shapes 타입의 컬렉션에다가, 즉 뭐 배열에다가 이렇게 저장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배열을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이 배열에 대해서는 저희가 자세히 이번 3강을 마무리하는 물론 인터페이스나 추상 클래스나 다 배우고 난 이후에 우리가 앞서 2강에서 진행을 했던 트래블 클럽이라는 그 프로그램을 확장하면서 배열에 대해서 학습을 할 거예요. 그때 자세히 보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은 이 배열이라는 것이 이 우리가 변수, 참조 변수를 선언할 때 쉐입에 뭐 shape. 자, 이렇게 참조 변수를 선언하면 4바이트짜리 하나의 방이 생기죠. reference 변수 4바이트짜리 방이 하나 생기는데 이 방을 여러 개 만들어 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번에 여러 개 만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거에 대한 접근은 인덱스 0번째, 뭐 1번째 이렇게 접근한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자, 이 부분은 제가 자세히 설명드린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선언된 shape이라는 방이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shape 뭐 s는 new rectangle 2 가능하죠. Upcasting 일어난 거예요. 자, 또 shape s2는 new ellipse도 가능합니다. 상속이 되어 있는 상태라면, 즉 이것 또한 upcasting이 일어난 거죠. 그러면 이렇게 upcasting 한 것들을 이렇게 넣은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떤 도형이 그려지든지 간에 shape이라는 부모 클래스를 정해 놓으면 이 shape 타입의 배열을 만들어 놓고 그게 rectangle이 됐든 ellipse가 됐든 라인이 됐든 차곡차곡 넣을 수 있겠죠. 그러면 시퀀스가 필요 없어져요. 우리가 만들어지는 그 순서대로 넣으면 이상 없이 들어가게 되니까요. 일단 왼쪽에 보시는 이 내용보다 오른쪽에 이 내용이 얼마나 간단해지는지를 확실하게 아실 수 있겠죠. 물론 여기에다가 method overriding을 더해서 우리가 각각의 도형들을 꺼내면서 너의 overriding method를 호출해봐 그러면 자식 클래스, 자식 instance에 이 overriding method가 호출되기 때문에 각각 다른 작업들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다형성의 개념이에요. 그 부분은 잠시 후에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설명드릴 내용은 다형성, polymorphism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 다형성이라는 것은요, 교재에서 보시는 것처럼 하나의 객체가 다양한 형태로 처리될 수 있는 특성을 말하는데요. 쉽게 이런 겁니다. 이 부모 클래스 타입을 띠고 있는 자식 객체들이 overriding 된 method를 가지고 여러 가지 기능들을 처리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shape 타입의 s라는 참조 변수를 가지고 우리가 rectangle을 만들 수도 있고, rectangle을 참조할 수도 있고, ellipse를 참조할 수도 있고, 라인을 참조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overriding 된 method들은 자식 클래스의 method들이 호출되기 때문에 이 shape 클래스 타입의 shape s.draw 했을 때 어떨 때에는 rectangle이 그려지고 어떨 때에는 ellipse가 그려지고 어떨 때는 라인이 그려지는 거예요. 참조 변수의 타입은 shape 타입, 부모 타입 한 가지죠.
즉 바라보는 입장에서는 하나의 타입으로 동일한 draw란 method를 계속 호출했는데 서로 다른 일들이 진행이 되는 거예요. 자, 이러한 현상, 이러한 특성을 다형성이라고 합니다. 이 다형성이라는 걸 구현하려면 기본적으로 상속 관계가 구성이 되어 있어야 되고요. 재정의가 되어 있어야 돼요. 즉, 상속 관계에 있을 때 자식 클래스들이 특정 method들을 재정의하고 있어야만 합니다. 자, 이 두 개의 전제 조건, 그리고 형변환이 이루어져야지, 객체 간의 형변환, 즉 upcasting이 되어야지만 이와 같은 작업들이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조건들이 만족했을 때 다형성이 구현될 수 있고요. 다형성의 구현 방식은 뭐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이형 집합 그리고 parametric, 이 파라미터를 통한 구현 방식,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뭐 이형 집합을 통한 다형성 구현을 뭐 heterogeneous polymorphism이라고 하고요. 파라미터를 통한 구현 방식은 parametric polymorphism이라는 용어로 사용이 돼요. 뭐 이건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자, 그 내용을 코드로 보시면 이렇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는 <clears throat> shape 클래스를 상속하고 있는 rectangle, ellipse, line 클래스가 있어요. 자, 이때 저희가 배열 변수를 하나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shape 배열 타입의 shapes라는 5개짜리, 방 5개짜리 배열을 선언하고요. 0번 방, 1번 방, 2번 방에다가 각각 자식 객체의 다른 instance들을 만들어서 저장을 했어요. 그리고 반복문을 돌면서 이 shape, 참조하고 있는 이 shapes에서 방 하나씩 꺼내서 draw란 method를 호출해요. draw란 method를 호출했는데 저는 shape 타입의 draw를 호출하죠. 그런데 0번째 방에는 rectangle이 들어있고 1번째 방에는 ellipse가 들어있고 두 번째 방에는 라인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draw가 호출이 될 때마다 어떨 때에는 rectangle의 draw, 어떨 때에는 ellipse의 draw, 어떨 때는 line의 draw가 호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draw란 method가 호출이 될 때마다 사각형을 그리고 원을 그리고 선을 그리는 작업들이 다양하게 일어나는 거예요. 자, 이게 바로 다형성이고요.
그러면 전제 조건이 뭐라고 했죠? 이렇게 상속 구조가 되어 있어야 하고요. method들이 overriding이 되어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upcasting이 진행이 되어 있어야지만, 자, 반복하면서 shape.draw를 호출됐는데 서로 다른 작업들을 하는 거예요. 자, 이게 가능해지는 겁니다. 자, 그 밑에는 이 parametric polymorphism, 파라미터를 통한 다형성 구현인데요. 어려운 거 없습니다. 자, draw shapes라는 method를 만들어 놓고요. 자, 파라미터가 무슨 타입이냐면 부모 클래스 타입이에요. 그리고 이 draw shapes라는 method를 호출할 때 우리가 실제로 instance를 만들어서 보내는 게 자식 객체의 instance를 만들어서 보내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코드가 어떻게 돼요? Shape은 new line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이 코드가요. 자, 파라미터로 받는 타입은 부모 클래스 타입이고요. 실제로 instance를 만들어서 보내는 것은 자식 객체의 타입으로 instance를 만들어서 보내는 거죠. 그랬을 때 이 method에 draw 했을 때 이 또한 rectangle을 그리기도 하고 ellipse를 그리기도 하고 라인을 그리기도 하겠죠. 이게 바로 다형성의 구현 방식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다형성을 저희가 명시적으로 설명드리는 기회가 있겠지만 이 다형성의 형태, 이 다형성이 구현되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세 가지 조건들, 이 세 가지 조건, 상속 구조를 구성하는 방법, 그리고 method를 재정의하는 방법, 그리고 객체 간의 형변환, 그 중에서도 upcasting을 진행하는 방법들을 알고 있어야 지금 이렇게 다형성을 구현할 수 있다라는 부분, 이 부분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상속 구조 그리고 객체 간의 형변환까지 보셨는데요. 여기서 이 내용들을 가지고 실제로 코드를 조금 실습 코드를 진행을 해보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앞서 예제로 잠깐 말씀드렸던 요 내용을 콘솔 기반으로 실습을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콘솔 형태로 우리가 GUI 형태의 프로그램으로 작성하기에는 우리가 배워야 되는 내용들이 너무 많고요. 간단하게 콘솔 형태로 스텝을 나눠서 상속도 적용되어 있지 않고 뭐 아무것도 적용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그래픽 에디터라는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스텝에서는 상속 구조만 갖고 그리고 스텝 3에서는 상속 구조에 overriding까지 진행했을 때 코드들이 어떻게 간결하게 바뀌어 가는지 그 내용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실습 강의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